pH 테스트 여기 있어요. 물 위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 책, 책, 책. 안녕하세요. 애니몰로의 테드입니다. 지난번에 디케이가 한국 컨셉의 비오톱 어항으로 참여했던 국제 비오톱 컨테스트 비에이디씨 이공이공의 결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애니몰로의 어항은 몇 위였을까요? 바로 이십구 위를 차지했는데요.
하나! 아! 오! 오! 이야. 여기 어땠어? 어. 어. 아. 그렇군요.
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에스비에스 물은 생명이다와 저희 자연을 만나다를 협업 관계로 맺으면서 하게 된 테드와, 자, 저희가 어떤 컨텐츠로 진행을 하냐면, 어, 각 하천과 그런 채집 포인트를 돌아다니면서 pH를 좀 측정해보고, 그리고 pH에 따른 지형이 어떻게 다른지 좀 한번 알아볼 거잖아요.
디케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지형에 따라서 저희가 직접 세팅도 해보고 아무튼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마다 안에 환경도 다 다르고 서식하는 생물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또 같이 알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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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저희가, 어, 물속에, 물속에서 수중 드론으로 물속 촬영도 한번 해보면서 어떤 어종들이 우점종으로 발견되는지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한 대로 pH에 따른 지형이 어떻게 다른지 좀 알아보려고 오늘은 이렇게 하는데, pH가 뭐죠?
네.
저희 영어만 나오면 울렁증이 생겨서.
아, 그래요.
예.
pH 굉장히 쉽습니다.
예.
수소 이온 농도.
더 어려운데요?
<laughs>
예.
일단 많은 분들이 그 우리나라 강 하천의 이 pH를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제대로 체크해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기회에 같이 다니면서 이, 이런 환경은 이런 정도의 pH가 나오고 어떤 물고기가 살고 어떤 환경이다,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자 pH를 체크하게 됐습니다.
음. 예. 그 물속 촬영도 하면서 뭐 바닥재와 그리고 거기에 있는 뭐 돌과 이런 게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또 살고 있는 우점종이 또 다를 수가 있고.
네. 그래서 그 pH 따라서 모든 그 환경이 또 달라진다고 큰 맥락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pH에는 요게 좀 메인이다, 뭐 요, 요런 pH에서는 요런, 요런 환경이다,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자 음.
예.
체크하게 됐습니다.
그럼 지형에 따라 그 pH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어, 다를 수 있죠.
예. 그럼 저희가 오늘 이렇게 계속 측정을 해보겠죠?
그래서 그렇죠.
예.
암반이 많은 지역은 이게 뭐, 뭐 암반 지역, 뭐 계곡의 상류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알칼리성이 강하고, 이런 하천, 뭐 호수, 이렇게 이런 하천의, 하천의 하류나 이런 호수 이런 곳들은 산성, 약산성이 좀 강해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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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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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들으시면 아셨나요?
아시지 않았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어, 좀 쉽게 하려고 한번 준비한 게 있는데, 리트머스 종이 들어보셨어요?
<laughs> 네. 네. 들어봤죠?
초등학교 때 수업 시간에 졸지 않았으면 들어봤을 텐데.
그렇죠. 야, 이 리트머스 종이가 pH 일부터 십사까지 되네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칠이 중성이에요.
아, 예, 예,
중성 기준으로 내려가면 뭐라고요? 산성.
약산, 예, 산성, 예, 알칼리성, 예, 예.
산성. 올라가면 뭐죠? 그렇죠. 자, 식초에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이게 뭐, 그럼 어떤 색깔이 나와야 되죠?
약간 빨강색이겠죠?
나오, 나올까?
백 퍼센트 나오죠.
네.
예. 오, 오, 오.
오, 대박이다.
식초 원액이기 때문에 완 일, 야,
일, 이. 예. 여기 물고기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렇죠.
예, 예.
잘하네요. 어.
자, 물고기를 키우려면 물론 각 어종별로 다르지만 pH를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게 좋을까요?
네. 보통 사실 기준은 중성이기 때문에 중성에서 왔다 갔다, 예, 칠에서 왔다 갔다면 육 점 오에서 뭐 칠 점 오 사이가 가장 원래 대부분의 어종이 사는 그런 pH range고요.
예. 조금. 아, 아, 예.
어, 극단적인 거 있어요. 저기 남미 아마존에 가면 그, 우, 그 건기가 있잖아요. 건기에는 이제 물이 안, 안 오고 그 물이 계속 증발하고 쌓이니까 pH가 사 이렇게까지 돼, 시뻘개지는 뭐 그, 그 정도까지 거기서도 살고 그 환경에서 번식하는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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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나라는 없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쵸. 네.
자, 오, 오, 저희가 오늘 포인트를 몇 군데 돌아볼 텐데 한 세 군데 정도 갈 것 같거든요.
몇 군데 갈 거죠? 바, 바쁘겠네요.
근데 이제, 예, 돌아다니면서 pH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좋아요.
첫 번째 포인트인 이 하천, 하천의 pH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H 테스트라고 적혀 있죠?
솔루션이라, 예, 아, 세 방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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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방울 넣어라.
솔루션. 네. add, add 쓰리. 뭐겠어요? 그렇죠. 하나, 둘, 셋.
오, 예,
이 물 양을 이 선에 맞춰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안 맞으면 네 방울 넣어야 될 수 있고 그게 애매하기 때문에 딱 제대로 측정이 안 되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물 양에 맞도록 그렇게 딱 해야 됩니다.
그냥 어떻게 하는 거예요?
표를 주세요.
아, 예, 그렇죠.
네, 일부러 숨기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요.
예, 예. 오!
그래서 한번 맞춰보면, 어,
약산성이 아니에요. 이거 한 어느 정도 보이시죠? 육 점 팔?
아니요, 아니요.
칠 점 이?
예, 저는 칠 점 영에서 칠 점 이로 보이는데,
네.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아니면 칠 점 육인 것 같기도 하지 않아요? 잘 보시면?
칠 점 육인 것 같기도 하네요.
피디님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칠 점 오, 육, 육.
어, 예. 그쵸.
칠 점 육.
약간 좀 진해 보이긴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아, 그쵸.
약 알칼리성이다. 중성에서 약 알칼리성.
예, 예.
정확하게 나오죠? 네.
자, 저희가 처음 예상했을 때 약 산성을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상세하게 측정을 해봤더니 약 알칼리성이 나왔습니다. 혹시 이유 좀 알까, 알 수 있을까요?
사실은 전 이거 예상했어요.
예.
이게 흐르는 물이에요, 고인물이에요?
흐르는 물.
흐-, 흐르는 물이죠.
예.
흐르는 물은 pH가 한 칠, 중성에서 약 알칼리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아, 예, 예.
그리고 아까 제가 약산성 이렇게 얘기한 거는 저희 여기 하천이나, 아니 하천이 말고 고인 저수지나 이런, 이런 물들, 그런 것들은 이제 약산성이 나오고요.
예, 예. 아, 아,
여기는 정상, 지극히 정상적인 이런 거, 거고, 이 거품이 왜 낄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왜 낄까요? 진짜 모르겠어요, 사실.
네, 다양한 이유가 있어요.
예. 예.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뭐 물에 이렇게 거품이 끼는 것들을 하나 말하면, 그 이런 생활 폐수나 이런 폐수, 정화가 된 폐수라고 할지라도 pH가 낮은 폐수를 이렇게 방류를 하잖아요.
예. 음, 음. 아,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여기 이런 중성의 약알칼리성이랑 만나서 이런 거품이 생길 수 있는, 그러니까 낮은 pH, pH의 폐수가 나오면 이렇게 거품이 낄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우리가 뭐 주의해야 될 거나 뭐 유의해야 될 거 같은
어, 일단은 채집하다가 물론 그걸 사전에 미리 알 수는 없지만 환경보호종 같은 게 잡힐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채집하다가 분명히 놔주셔야 됩니다. 양심껏. 그래야지 저희 상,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환경보호종이 사실 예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이렇게 가져가려고 많이 하겠지만 그런 거는 각자 양심에 맞게 좀 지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대표적인 그 환경보호종 있죠. 한강납줄게, 뭐 묵납자루, 어름치 이런 것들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 가셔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오, 고기들이 보여요.
아, 그래요?
네.
약 알칼리성이 나왔기 때문에 약 알칼리성의 바닥재와 물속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어종들이 살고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
예, 한번 해보시죠.
갑니다.
예.
헛. 우와.
일단 대체적으로 큰 돌들이 많이 보이고요. 어, 돌고기 같은 것도 보이고, 예, 한번 화면 한번 보시면, 예, 이런 유목들도, 그죠?
돌고기. 자, 볼까요? 네.
여기 유목 밑에 물고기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보이세요? 그쵸?
어, 맞네요.
예.
우와.
오오오오, 어, 엄청 많은데요?
네.
자, 어, 나무 밑을 지금 촬영 중에 있거든요? 근데 치어들이 많이 보여요.
음. 아,
예, 근데 나무 밑에 꼭 치어들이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있어요.
예, 예,
정확하게 보셨는데, 나무 이런 뿌리 아래쪽은 유속도 좀 느려지기도 하고 숨을 공간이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치어들은 자기들이 이제 일단 살아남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큰 물고기나 이런 것들로부터 피할 수 있는 그런 은신처로 이렇게 사용합니다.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아마 뿌리 근처에 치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예, 엄청 많이 있어요.
음.
와, 이게 어떤 치어들인지는 지금 화면상으로는 정확히 식별이 안 되지만 좀 이따 저희가 채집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까 그 어종들이 뭐일 것 같으세요?
저 솔직히 얘기할게요.
예,
아까 그 돌고기도 좀 봤고 치어들은 구분이 안 되지만 납자루아과 종류랑 피레미, 피레미가 여기 좀 우점이 아닐까.
예, 예. 아, 아, 피레미. 피레미는 뭐 어딜 가나 그 있, 있죠?
아, 네, 네. 수질이 좋건 나쁘건 물이 따뜻하건 차갑건 pH가 어떻든 간에 웬만하면 다 사는 게 피레미입니다.
예. 아, 그쵸.
그래서 여기는 피레미가 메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점종이?
네.
아. 일단은 아까 수중 드론 하면서 찍혔던 포인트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떤 것들이 살고 있는지.
하나! 아! 오! 오! 이야. 대박이다.
와, 씨.
크다, 크다.
일단 한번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이렇게 채집을 나와서 어종 하나하나를 보여주면서 어떤 어종인지 하는 게 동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번 볼게요. 예.
그래서 한번 어떤 어종인지 동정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올릴까요? 아, 내가 들고 있을까?
그 돌에, 어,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런 거 하실 때 돌에 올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돌에 올리면 안 되는 이유가 애들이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물에 꼭 담가서 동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자, 일단 요거.
갈견이네요.
예, 갈견이.
갈견이.
어, 갈견이 약간 좀 큰 게 잡혔는데, 이렇게 해서. 오, 예.
손은 괜찮아요.
갈견이.
갈견이에요. 넣어주세요.
예. 어, 계속 갈견인 것 같아요. 그쵸?
어, 갈견이네요.
예.
어, 진짜 치어들이네요.
예. 요 정도는 치어까지는 아니고요.
아, 유어.
예, 유어 정도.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나무까지도 있거든요.
나뭇가지, 그쵸?
예. 요런 걸로 한번.
저런 나뭇가지들이 나중에 어항 세팅할 때 소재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오세요.
자. 근데 여긴 고기가 없을 것 같은데?
있다!
있어요?
다른 고기다.
어, 어떤 거예요?
돌마자예요. 짠. 돌마자라는 친구. 예쁘죠?
얘 희귀예요?
거의 희귀하지는 않아요.
아, 희, 희귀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사는 지역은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물살이 좀 빠르거나 이런 체형을 보시면 하천의 바닥에 딱 사는 이런 친구들입니다.
예.
예.
예, 잘 잡힙니다.
지금 여기 조개가 잡혔어요. 죽은 조개. 보시면 껍질 보이시죠?
여기 근데 조개가 안 나잖아요.
조개가 안 나는데 이거 민물 조개인데요. 이게 쉽게 말해서 뭐냐면 아까 방금 납자루아과를 잡았잖아요. 그 납자루아과 종류들은 여기에 알을 낳고 여기서 새끼들이 조개를 갉아먹은 다음에 부화를 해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꼭 납자루아과들이 사는 곳에는 요런, 요런 종류, 종류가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잘 가. 오! 우와! 육식고기가 잡혔습니다.
육식복이요?
예. 동사리. 아니, 육식고기인데, 어, 야행성이라서 아침엔 잘 숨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밑에 막 돌 같은 데를 이렇게 새우 잡는다고 하다 보니까 동사리 육십오 종이 잡혔네요.
어, 육십어가 잡혔네?
자,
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자, 오케이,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요거는 동사리.
육식어입니다.
예, 육식어.
자, 육식어 동살인데 이 친구 원래 야행성이잖아요.
예, 예.
근데 저희가 뭐를 잡느라고 돌 사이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그 낮에 이렇게 숨어 있다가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예. 아, 요건 육식어기 때문에 이가 보이거든요. 여기, 와, 저 이가 있어요.
아, 맞아요.
와.
이가 있지만 원래 습성은 삼킵니다.
아, 예.
아, 뜯어먹지는 못하고 탁탁탁.
예. 예.
이거 있어요.
예.
네, 통째로 삼켜 먹어요.
아, 그러니까 얘 자다가 걸린 건.
예. 예, 자다 걸린 거예요.
얻어 걸린 겁니다.
야행성이라.
네.
어, 그게.
아유, 아, 잘 안 보이겠다. 여기. 오, 오.
태준이 지금 무서우시죠?
아니요, 아니요.
예, 이게 갈견인데요. 자, 태준이 아까 제가 처음에 여기 뭐가 우점일 것 같다고 얘기했죠?
예. 피레미요.
피렘이죠.
예.
근데 여기 뭐가 나왔습니까?
갈견이.
갈견이.
예.
이게 바로 경쟁 배타의 원리입니다.
어느 한 지점에서 서로 자리 싸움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정확합니다. 뭐, 자, 뭐냐면 생태 습성, 활동 시간, 먹이, 이런 활동 반경들, 이런 것들이 똑같이 겹치는 이 갈견이와 피라미는 같이 공존을 하기가 힘듭니다.
예, 예,
그래서 갈견이가 주로 사는 곳에는 피라미가 없고요.
예,
피라미가 주로 사는 곳에는 갈견이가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아까 여기 피라미가 살 것 같다, 피라미가 있을 것 같다 했는데 피라미는 한 마리도 없고 뭐가 있죠 지금?
예. 그쵸, 그쵸. 예, 예. 갈견이만 있기 때문에 그 경쟁 배타의 원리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싸워서 이긴 겁니다. 그쵸?
경쟁을, 이 자연에서 경쟁을 하는 겁니다.
예, 예.
네.
제가 좀 돌 좀 주워 올게요.
요 자갈 주소세요, 요 자갈.
그런 자갈?
예, 됐고요.
예. 예. 상당히 그 물속을 어, 완전 그대로 표현해지, 표현하기에 좀 작죠, 어항이.
어항이 좀 작긴 하죠. 네.
예, 작죠? 물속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다슬기 움직인다. 오,
제가 pH 말씀드리다시피 수초는 약산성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산성 환경에는 이런 수초들이 자라고, 이따가 갈 약알칼리성 성질에는 수초가 자라지 않고 생물도 다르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너무 돌 많이.
기본적인 세팅은 끝난 것 같습니다.
예, 물을 채워볼까요?
그쵸?
이걸 막 넣으면 약간 탁해져요, 물이. 밑에 모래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래서 좀 조심조심히 이렇게 넣고 있으면 촬영을 위해서.
와, 이 물 색깔 왜 이래 이거? 뭐 잘못한 거 아니야?
뭐, 아, <laughs> 뭐 아시겠지만 이거 물을 이렇게 넣다 보면 아무리 신중하게 제가 이렇게 조심조심히 넣어도 물 바닥재가 이렇게 올라와요.
예. 네네. 예, 요렇게 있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분진이 발생해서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이것은 여기 다 미생물이 살고 박테리아가 살고 있는 그런 좋은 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분진이 덜 나게 하는 팁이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넣을 때 손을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물을 넣으시면 분진이 확실히 덜 납니다. 물 자체는 일단 엄청 깨끗해요.
예.
손, 아니면 그 바, 바, 그거. 네, 바닥에 다 붙여주세요, 거의. 됐어요. 이 정도 치워주세요. 와, 예쁘다.
오.
분진이 확실히 사라졌죠?
예.
이럴 때 햇빛이 쫙 비춰주면 진짜 멋있거든요.
그럼 진짜 기가 막힌데.
네.
아.
다시 들어오세요.
예.
자, 여기 이제 풀 마지막 한번 간단하게 심어 볼게요.
예.
여기 사는 풀, 검정말입니다.
그러면 고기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잡았던 고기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아까 갈견이고요.
어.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우와. 갈견이는 몇 마리 더 넣을게요. 얘까지. 들어가라!
어, 크다. 맞죠?
어.
오, 상당히 예쁘네요.
역시 자연이 이런 데들은.
야.
그 다음에 다슬기. 테드님 아까 좋아하시던 다슬기.
예, 다슬기 좀 많이 좀 넣어주세요.
다슬기.
돌에 붙어서 돌아다닐 수 있게.
다슬기.
그거, 예, 예, 설명해 주시죠.
그 다음에 요건 돌마자예요.
돌마자. 유영층이 어떻게 되죠?
바닥이에요.
예, 바닥.
바닥에 헤엄치는 돌마자.
예.
그리고 아까 육식어 동사리까지 잡아야죠.
와, 동사리. 잡으실 수 있어요?
으, 으, 으.
예. 유영층이 어떻게 되죠?
지도 하층이에요.
아, 그리고 야행성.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원래 이걸 잡아먹는데요. 그 모든 물고기들이 마찬가지지만 적응되지 않은 환경에서는 먹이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좀 감탄 좀 그만하시고. 자, 일단 첫 번째 포인트는 끝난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네, 너무 예쁘죠?
그쵸? 예.
네.
예?
예쁘죠?
예, 예.
네.
신기합니다.
네, 신기하죠?
예, 예, 예.
네. 이 생물들이 이렇게 참 노니는 모습, 이 자연스러운 환경에서 이게 저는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좋긴 좋죠.
네.
예, 신기합니다.
네.
이쁘지 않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바닥재는 가는 모래와 그 다음에 좀 입자가 있는 자갈, 그 다음에 돌, 그 다음 저 수초, 검정말이 일단 있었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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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네.
그 다음 어종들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종은 갈견이가 우점종이었고, 줄라,
음.
음.
줄납자루, 그리고 떡납줄갱이, 뭐 그리고 동사리, 돌마자까지 이렇게 좀 채집을 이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처음에 pH를 측정했을 때 이 포인트가 한 칠 점 이, 한 중성 정도로 나왔었잖아요.
네. 중성에서 약알칼리 쪽, 예, 나왔는데, 이 사실 원래 제가 항상 자주 왔을 때 이 포인트는 pH가 약산성으로 유지되는 육 점, 예, 육 점 칠, 뭐 육 점 오, 육 점 칠 정도 유지되는,
약, 예, 예, 예. 예. 아, 약산성. 예. 근데 그렇게 측정된 이유가 있을까요?
그게 평상시의 pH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최근에 막 계속 비도 오고 이런 것도 쓸려 내려오고 하면서 조금씩 변, 바뀐 것 같은데 pH가 조금의 이런 변동성은 좀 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중성 정, 그러니까 약산성 정도였지만 어느 환경 변화로 따라서 지금 약 알칼리로 측정이 된다.
예, 약알칼리 뭐 칠, 칠 근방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또 그, 그 약산성으로 금방 또 돌아갈 거예요.
예.
원래 그게 항상 거의 유지되는 pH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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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찌, 어찌됐든 약산성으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이 포인트는 약산성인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에는 바닥재가 좀 곱고 뭐 중, 뭐 좀 굵은 바닥재도 있고, 그다음에 뭐 검정말의 수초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좀 자갈들이 좀 큼직큼직한 것도 많고요.
예, 다양한 사이즈의 바닥재가 있고, 예, 수초도 있고, 네. 네.
그쵸? 예. 그런 포인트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저희가 어디로 가죠?
두 번째 포인트는 계곡으로 갑니다.
아, 올라가나요?
강의 발원지죠. 물이 시작되는 곳.
아, 시작되는 곳.
네.
예.
거기 pH가 어떨 것 같아요?
중성일 것 같습니다.
중성?
예.
아닙니다.
예.
거기 pH는 일 년 내내 사시사철 알칼리성이 유지가 돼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니, 지금, 아니, 막 입 조심하시고 한번 가보시는 걸로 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만 프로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태미나 없습니다. 잡았나요?
아니, 아직이요.
금강모치인데, 금강모치들은 이 등, 등 부분에 금가루를 뿌린 것 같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